저는 지금 전라남도 함평에 와 있고요. 우선 밥부터 먹고 시작하겠습니다. 11시가 안 되는데 열었나 모르겠네. 육회비빔밥 하나 주세요. 네. 선짓국. 이게 돼지 비계인데 육회비빔밥에다가 이 비계를 섞어서 먹습니다.
물건이 많아요, 다만저.
진짜 자주 오는 곳입니다. 물론 뒷광고는 아니고. 진짜 맛있어. 이게 선짓국이거든요. 이 기본으로 나오는 건데 탱글탱글해. 그 선짓국을 먹었을 때 파사삭 부서진 선짓국이 있고 하리보 젤리 마냥 탱글탱글한 선지가 있잖아요.
너 고기가 모자라니까 이런 너 같이 먹으면 시끄러.
아, 잘 먹었다. 아니, 무슨 말을 할 수가 없었어. 옆에 계시는 부부분이 무슨 말을 할 때마다 나중에는 그냥 대놓고 보시더라고요. 보시는 거는 상관없는데 내가 그분들 밥 먹는 게 방해가 되니까 무슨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. 이른 시간인가? 문을 다 닫았네요. 아니면은 5일장 때만 열리는 건가? 그래도 문을 여는 곳이 있네요. 안녕하세요.
네, 드릴까요? 어떤 걸로 드릴까?
되게 딱 봐도 안 살 사람처럼 보여가지고 관심을 주지 않으시네요. 근데 진짜 잘 해놨네요. 제가 생각했던 그런 5일장 시장은 확실히 아니야. 제가 편견을 갖고 있었나? 지금 평일이거든요? 오늘 평일인데 줄 서서 기다리고 계시네. 제가 생크림 케이크를 정말 좋아합니다. 진짜. 혼자 딸기 생크림 케이크를 먹을 때 가장 좋은 게 이게 내 거라는 거. 함평에 자동차 극장이 있었어? 오늘 18일 장르만 로맨스 이터널스. 저녁에 이거 시간이 되면 자동차 극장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재밌겠다.
이곳 함평에서 가장 유명한 축제가 두 개가 있는데, 하나가 나비축제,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이게 국향대전이라고 국화를 테마로 한 축제라고 하네요. 안녕하세요.
예.
뭐지? 이거 목이 돌아가 있거든요 지금. <laughs> 야, 응용력 쩌네.
국화꽃이 피었습니다.
<laughs> 야, 내 친구 목이 돌아가 있어요 지금. 야, 이거 오징어 게임 그거잖아. 사실 제가 오징어 게임 보지 않았습니다. 홍대병 걸려가지고 일부러 이 악물고 안 봤거든요. 근데 저건 알겠어. 진짜 생화인가? 진짜네요. 원래 이곳에 그 전에는 나비 축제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. 지금은 안 하나? 알겠습니다. 야, 뭔가 좀 징그러운데? 이런 식으로 위장하면 개욕 먹습니다. 생화라 보이시죠, 벌들? 여긴 벌이고 얘는 똥파리인데? 똥파리가 꿀도 먹나? 뭔가 불쾌한 골짜기인데요. 눈은 빼도 될 것 같은데. 예쁜데 불쾌해. <laughs> 전체적으로 조형물들이 좀 무서워요. 경각심을 심어주려고 일부러 그랬는지 모르겠는데, 아, 이 감수성이 여린 저로서는 받아들이기 힘드네요. 금호 아시아나관. 아, 이거 저작권에 걸리겠는데. 나나나나나. 스페이스 마린이 어쩌다가 하나 타려고 했는데 몸이 안 들어가요. 설레는 거 맞잖아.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이 함평은 이 축제에 되게 진심인 것 같아. 지방 축제 가보면은 엉성하게 해놓은 곳들이 정말 많은데 함평 축제는 좀 다른 것 같아. 축제에 진심인 곳인 것 같습니다. 자, 세금을 얼마나 세계에서 나무 실바너스도 어쩔 수 없었겠지.
함평이 국향대전 말고도 나비축제로도 유명하거든요. 왜 나비로 축제를 했는지 궁금해서 찾아봤는데, 그러니까 어떤 테마를 가지고 축제를 할지 조사를 해봤는데 웬만한 건 다 선점이 돼 있었던 거야. 게임으로 따지면 내가 만들고 싶은 아이디를 이미 누군가 다 만든 거지. 뭐 횡성의 한우축제라든가 유등축제라든가 될 만한 것들 다른 지역에서 선점을 해버리니까 에라이 나비는 없겠지 하고 질러버렸는데 이게 먹힌 거죠. 인터넷으로 본 겁니다. 전혀 근거가 없는 내용입니다. 아, 물론 이제 나비도 멋지죠. 테라포마스 아니야? 미친 개미. <laughs> 탱커, 힘캐, 쌀먹.
한 팩에 2,000원입니다.
이거 사용 가능하나요? 네, 한 팩.
네, 뭘로 드릴까요?
혹시 이거 콩 아니죠? 이거 안에 들어. 이거 아, 없어요?
팥이요, 팥. 꿀떡은 없어요. 네, 감사합니다.
그나마 팥이라 다행입니다. 콩이었으면 안 샀을 거야. 맛있네. <clears throat> 함평에는 작은 그 해수욕장이 있는데 <laughs> 이름이 돌머리 해수욕장이야. 그렇게 이름을 짓는 데는 뭐 사연이 있겠죠. 정년을 곧 앞둔 공무원분이 그냥 대충 써갈겨가지고 냈을 수도 있고, 아이씨 어차피 내일 그만두는데. 저도 한 번도 안 가봐서 모르는데 해수찜이라고 뭐 바닷물로 찜질하는 그런 곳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거기도 가서 한번 체험을 해볼 생각입니다. 네, 함평 돌머리 해수욕장 갯벌 탐방로라고 하네요. 이 펼쳐져 있는 바다 아래가 다 갯벌인 것 같습니다. 생각보다 긴데? 해안선에서 이 정도까지 나왔는데 여기 바닥이 보여. 별로 안 깊나 봐. 그래서 역시 서해안. 이쪽 밑에가 다 갯벌인가 봐. 아, 해수찜이죠? 네, 혹시 거기 1인도 이용 가능하나요? 아, 1인이랑 2인 금액이 똑같아요? 1인이면 좀 더 할인 같은 거 없나요? 금방 나오는데 한 15분? 네, 제가 참을성이 없어서. 알겠습니다. 아, 해수찜은 안 되겠네. 기본 2인에 31,000원. 근데 혼자 가도 31,000원이야. 사람의 심리라는 게 혼자 가나 둘이 가나 가격이 같잖아? 그럼 뭔가 손해보는 기분이야. 아까보다 물이 좀 더 빠진 것 같은데?
아까 시장 가서 보니까 낙지가 꽤 비싸더라고요. 한 3마리에 2만 원이었나? 여기서 3마리만 건지면 기름값은 나오잖아요. 왠지 여기 물은 안 짤 것 같아. 물이 되게 맑거든요. 강물인가? 여기는 함평 시내입니다. 1시간 반 정도 여유가 있거든요. 함평에 볼링장이 딱 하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볼링을 한번 쳐보려고 합니다. 아, 볼링 오랜만인데. 14파운드. 어? 쌈. 아니, 원래 11파운드가 이렇게 무겁나? 10파운드는 자존심 상해서 안 되겠어요. 진심으로 갈게요. 원래 11파운드 정도는 거뜬히 드는데 좀 함평 쪽이 중력이 좀 센 것 같습니다. 치도리 4,500원이야? 오, 야, 나 이거 군대에서 봤는데. 영화 30분 전이니까 자동차 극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극장에 가서 배달로 뭐 좀 시켜 먹을까 합니다. 스크린이 두 개가 있는데 둘 다 볼 수 있는 거예요? 아니면 하나 선택하고요. 이터널즈로 보겠습니다.
평일에 보시는 분들 많나요, 여기?
많을 땐 많고 또 없을 땐 없고.
네. 아, 그래요?
예.
알겠습니다.
예.
지금 저 혼자 와 있는데 아직 상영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그런 거겠죠? 이게 아마 왼쪽에서는 이터널스를 하고 오른쪽에서는 이게 장르만 로맨스라는 영화를 하거든요. 이터널스 보다가 겁나 재미없네. 그러면 주파수만 바꾸면 이제 다른 영화를 볼 수 있는 거죠. 개이득인데? 이제 여자친구랑 보다가 싸울 수도 있잖아. 야, 순자야, 그때 엔드게임 재밌지 않았어? 나 엔드게임 안 봤는데? 누구랑 본 거야? 아니, 나랑 사귀고 있을 때 엔드게임 했네? 누구랑 본 거야? 미안해. 됐어. 나 이터널스 안 봐. 장르만 로맨스 볼 거야. 이제 오른쪽 스크린으로 보는 거죠. 이제 영화 15분 전이거든요. 배달이라도 시켜가지고 먹겠습니다. 어? 잠깐만. 아니, 잠깐만. 이거 선택권이 없는데? 청년피자랑 BHC 또래오래 3개밖에 없어요. 양념반 후라이드로 반으로 하겠습니다.
You said, I am.
안녕하세요. 네, 맞습니다. 어? 차량이 3대 있었는데 한 대 낙오했어. 가버렸습니다. 2시간 동안 차에 안에 있으려니까 좀 답답한 게 있어요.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? 헉! 아니, 왜? 왜 저런 장면이 들어가 있어? 아니, 아, 잠깐만. 이건 아니지. 잠깐만. 내가 너무 보수적인 건가? 아, 너무 세상은 빨리 변하는 것 같습니다. 내가 못 따라가겠어. 뭐 재밌다 재미없다라고 이제 말을 해드릴 수는 없겠고, 차 3대가 있었는데 한 대가 나가버렸어요. 중간에. 극장에서 이제 100명이 영화를 보고 있는데 33명이 나가버린 거예요. 저는 나쁘지 않게 재밌게 봤습니다. 오늘 함평 관광은 여기까지고 해수탕을 못 간 건 좀 아쉽네요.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